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을 아는 지식 칠 과와 팔 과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참 이 책을 다시 읽게 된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됩니다. 너무 깊이가 있는 책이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어집니다. 음, 칠 과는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의, 제목을 가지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서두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는 꾸준하게 그리고 깊이 생각해가면서 성경을 읽는다. 이 일은 우리에게 심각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을 알기를 원한다. 하지만 성경을 읽어감에 따라 우리는 점점 더 어쩔 줄 모르게 된다. 성경이 매혹되기는 하지만 거기서 자양분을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성경을 읽음으로써 도움을 받지 못한다. 우리는 성경을 읽는 일이 계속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인지 의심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성경을 읽는 것이 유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런 경험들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 서로 다른 두 세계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즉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기와 그리고 성경의 시대, 이 두 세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시대는 우리에게 낯선 세계, 즉 원시적이고 미개하며 기계화되지 않은 농경시대인 수천 년 전의 근동 세계를 들어가게 된다. 성경에 나오는 활동들은 대부분 그 세계 안에 이루어졌다. 이것은 우리에게 좀 흥미롭긴 하지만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이것은 모두 이 세상이 아니라 그 세상에 속한 것이다. 우리는 말하자면 성경의 세계 바깥에서 그 안을 들여다보고 있는 것처럼 느끼는 것이다. 우리는 단지 구경꾼일 뿐이다. 하나님은 그 당시 이 모든 것을 하셨지. 그리고 관련된 사람들에게 이것은 매우 놀라운 일이었어. 하지만 이것이 어떻게 지금 우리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지? 우리는 그때와 똑같은 세계에 살고 있지 않아. 성경시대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행하신 것에 대한 기록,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모세와 다윗과 그 외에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신 기록이 우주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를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우리는 이 두 세계가 어떻게 서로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지 못하며 때문에 성경에서 읽는 사실들이 우리에게 전혀 적용되지 않는 느낌을 받는 것입니다. 이런 혼란들을 겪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성경, 성경에 사는 세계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세계가 너무 동떨어져 버리고, 그래서 성경의 이야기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야기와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처럼 느껴질 때, 저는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연결, 연결고리, 그 연결고리는 바로 하나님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과 관계를 맺었던 하나님은 우리와도 관계를 맺고 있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성경 시대에 살던 사람들과 우리 시대에 살던 사람들 사이에 메울 수 없는 간격이 있다는 느낌을 떨쳐버리기 위해서 우리가 강조해야 되는 진리는 하나님의 불변성이다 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서로 다른 두 하나님이 아니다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몇 가지 사실들을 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생명은 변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피조된 것들은 시작과 끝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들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능력을 얻지도 한번 가졌던 능력을 잃어버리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성숙하거나 발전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강해지거나 약해지거나 지혜로워지지 않습니다. 핑, 아더 핑크가 말했, 이렇게 썼습니다. 하나님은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될 수 없다. 그분은 이미 완전하시기 때문이다. 그리고 완전하시기 때문에 더 못한 방향으로 변화될 수 없다. 하나님은 언제나 동일하시고 하나님의 생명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에서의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성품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긴장, 충격, 뇌수술 같은 인간의 생명을 바꿀 수 있다. 하지만 어떤 것도 하나님의 성품을 바꿀 수가 없다. 친절하고 온화한 사람이 혹독하고 개박스럽게 바뀔 수도 있고 호의적인 사람이 냉소적으로 바뀔 수 있다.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에게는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하나님은 늘 그래왔던 것처럼 덜 신실하거나 자비롭거나 의롭거나 선하게 되는 경우가 결코 없다. 하나님의 성품은 오늘도 성경시대의 성품과 똑같으며 항상 동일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때때로 자신들이 정말로 말하려고 의도하지 않았던 것을 말합니다. 사람들의 말은 수시로 바뀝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말은 불안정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어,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모든 육체는 풀이요 풀은 마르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이사야 사십 장부터 사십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중에 있는 내용인데, 모든 육체는 풀이고 다른 것들은 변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거죠. 그리고 네 번째, 하나님의 방식들은 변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성경 이야기에서 그러하셨던 것처럼 계속해서 죄인들을 위해 오늘날도 행동하신다. 여전히 하나님은 죄인들 간에 차별을 두셔서 어떤 사람은 복음을 듣게 하시고 다른 사람들은 듣지 않도록 하시는 한편 그것을 들은 사람들 가운데 일부는 회개하도록 감동하시고 다른 사람들은 불신 가운데 내버려 두신다.
성경에서 자기 백성들과 관계를 맺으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그렇게 그분의 백성들과 관계를 맺으신다. 하나님의 목표들과 행동 원리들은 일관되다. 하나님은 어떤 때라도 그분의 성품에서 벗어난 행동을 하지 않으신다. 우리는 우리의 방식들이 애처로울 정도로 변덕스럽다는 것을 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방식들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하나님의 목적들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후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 갑작스러운 비상상태나 예기치 않은 사태의 전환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에게 불의의 습격을 가할 수는 없습니다. 인간은 뭐 수시로 변하기도 하고 생각이 바뀌기도 하지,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끝까지 하나님의 목적들을 향하여 다름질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섯 번째, 하나님의 아들은 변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어, 내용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경 시대나 오늘 시대나 일관되다는 것을 깨달을 때 우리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그들과 같이 되어야 한다. 우리는 그들과 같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은 우리는 성경 시대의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저자가 결론 부분에 말하고 있는 이 내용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시대의 신자들과 우리의 거리감은 어떻게 되는가? 그것은 제거될 것이다. 어떤 근거에서 그런가? 하나님이 변치 않으시기 때문이다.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 믿음으로 사는 것, 하나님의 약속을 위해 서는 것은 구약과 신약 시대의 신약 신자들에게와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똑같은 실제이다. 핵시대를 살아가는 삶의 모든 변화와 불확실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그리스도는 여전히 구원하실 수 있는 전능하심을 지닌 분이다. 하지만 이러한 생각은 엄중한 도전 역시 가져다 준다. 만일 우리의 하나님이 신약의 하나님과 동일한 분이시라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의 체험 그리고 그리스도로서의 행동 수준 면에서 그들에게 훨씬 더 못 미치는 상태를 스스로 만족하고 있는 것을 정당화할 수 있는가? 만일 하나님이 똑같은 하나님이라면 이것은 우리 가운데 누구도 회피할 수 없는 문제이다 라고 저자는 말을 합니다. 칠가 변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에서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의 내용이 오늘날 우리하고는 동떨어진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서 그 세계와 이 세계가 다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연결고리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 어떻게 성경 속의 하나님이시면서 지금의 하나님이신지 저자는 여러 가지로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론 부분에서 그렇다면 우리는 그들과 같이 되어야 한다. 우리도 성경에 나와 있는 믿음의 사람들처럼 살아야 된다.
그런데 왜 우리가 똑같은 동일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신앙적인 수준의 차이가 나고 우리는 왜 다른 삶을 사는가? 이것은 정말 회피할 수 없는 문제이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다면 뭔가 성경에서 믿고 있는 하나님과 다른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팔 과에서는 하나님의 엄위하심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엄위, 위엄이라는 말이 영어로 majesty라는 말입니다. 라틴어로, 라틴어에서 온 것으로 위대함이라는 의미입니다. 그 어떤 사람에게 위엄이 있다고 말할 때 그것은 우리가 그 사람 안에 있는 위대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에서 위엄이라는 말은 하나님이라는 말 대신에 쓰였습니다. 하나님은 위엄하시다, 위엄이 있으시다, 위대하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 위엄이라는 단어가 적용될 때는 언제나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한 선포이며 예배를 드리라는 권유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높은 곳에 그리고 하늘에 계신다고 말할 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시사하는 개념은 하나님이 공간적으로 뭐 높은 곳에 계신다, 하늘에 계시다 이런 말이 아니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위대하시다는 면에서 우리하고는 완전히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는 분이니까 우리가 그분께 경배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대체로 결여된 지식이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이 그처럼 힘이 없고 우리 예배가 그처럼 활기 없는 이유가 바로 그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현대인이며 현대인은 대체로 자기에 대해서는 많은 생각을 품고 있지만 하나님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루터의 글이나 에드워즈 혹은 휘필드의 글을 읽기 시작할 때 당신이 믿는 교리는 아마도 그들의 교리와 같겠지만 당신은 이내 그들이 그처럼 친숙하게 알았던 그 위대한 하나님을 도대체 조금이라도 아는 것일까라고 생각하게 될 것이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알았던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너무나 잘 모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저자는 인격적인 그러나 엄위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관계를 맺고 있는 하나님은 비인격적이고 무관심한 단지 하나의 우주적 원리가 아니라 생각하고 느끼고 또 활동하고 선을 기뻐하시며 악에 대해서 미워하시며 언제나 자신의 피조물들에게 관심을 갖고 계시는 살아계신 인격체십니다. 우리는 창세기에서 그 인격적인 하나님을 보게 되어져요. 그러나 그 창조주, 창세기에 나오는 인격적인 하나님은 엄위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이 혼돈의 세계에서 질서를 가져오셨고 말씀으로 어, 생명이 생겨나게 하셨고 땅의 먼지를 치어서 아담을 또 아담의 갈비뼈를 취하사 하와를 만드신 창조주십니다.
하왈은, 하, 하갈은 아브라함의 이 본처가 아니라 후처였던 하갈은 현명하게도 하나님을 나를 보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의 엘로이라고 불렀고 그 아들을 이스마엘, 곧 하나님이 들으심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신에게 스스로 붙이신 이름을 엘샤다이라고 불렀는데 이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사실을 통해서 인격적이시만 엄위하신 분, 위엄이 있으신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에게는 제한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해서 올바른 개념을 형성할 수 있을까? 저자는 질문을 던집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해야 된다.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생각에서 하나님을 조그맣게 만들 만한 제한들을 제거해 버리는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가 위대하고 여기는 권세들이나 힘들과 하나님을 비교해 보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시편 백삼십구 편을 예로 듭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에 보면 주께서 나의 전우를 두르시며 내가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음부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거기 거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거기 계신다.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에 한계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음부에 내려갈지라도 하나님은 그 자리에 임재하시는 임재에 한계가 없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또한 하나님은 지식에도 한계가 없으십니다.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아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나의 모든 행위를 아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지식적으로 한계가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임재에도 한계가 없고 하나님은 지식에도 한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것도 숨길 수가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비길 데 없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것과도 비길 수 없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과업에, 첫 번째로 하나님의 과업에 있어서 하나님은 비길 데가 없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십이 절에 보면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땀으로 하늘을 지었으며 땅에 티끌을 대어, 대에 담아 보았으며 명철으로 산들을 간칭으로 작은 산들을 달아 보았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천지창조라고 하는 이 과업을 보았을 때 누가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 선지자는 열방을 보라고 말합니다. 열방을 볼 때 우리는 하나님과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앗수르, 애굽, 바벨론 이런 나라들을, 나라들을 두려워하며 그런 나라들의 겁을 먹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그처럼 두려워하는 강력한 세력들에 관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에게는 열방의 통이 한 방울 물 같고 저울의 적은 티끌 같으며 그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이사야 사십 장 십오 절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렇게 대단하게 보였던 애굽, 앗수르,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보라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은 거대합니다. 위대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참 믿음으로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세상이 거대하게 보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하나님의 발판입니다. 하나님은 그 위에 견고하게 앉아 계십니다. 하나님은 세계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보다 크시고 또 하나님은 모든 것보다 위대하십니다. 이 하나님을 보라라고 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 세상의 위대한 자들을 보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위대한 자들, 그 사람들은 정말 대단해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사야 사십 장 이십삼 절에서 귀인들을 폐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에게는 아무리 위대한 자들이라 할지라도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저자는 마지막으로 별들을 보라라고 말합니다. 밤에 우리가 별들을 보면 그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들이 그냥 저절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 몇, 몇백만 개에 이르는 별들의 숫자나 몇십억 광년에 이르는 거리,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에 정말 우리가 너무나 낮아 보이고 너무나 한없이 연약해 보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별들을 나타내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그런 별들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누구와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저자는 결론적으로 이 하나님의 엄위하심에 대해서 지금까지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엄위하, 엄위하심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라는 것으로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생각들을 꾸짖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인간적인 생각에 빠져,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 너무 충분하지 않다. 우리는 하나님의 무한한 지혜와 능력의 실제를 충분히 고려하지 않는다. 우리 자신이 유연, 유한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어떤 점에서 하나님 역시 그러할 것이라고 상상하며 하나님이 그렇지 않음을 믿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한다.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와 비슷한 분으로 생각한다. 이러한 실수를 바로잡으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다라고 말을 합니다.
저 엄위하심에 대해서, 하나님의 엄위하심에 대해서 바른 우리의 반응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우리 수준에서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자꾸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저자는 우리 자신에 대한 잘못된 생각들을 꾸짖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원통한 것들을 들어주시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고립시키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고난에 빠뜨리시고 우리를 힘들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자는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고 우리 자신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자신을 부끄럽게 여길 수 있는 은혜를 구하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지금 얼마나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우리의 이런 우리에게 상황을 주신 하나님을 오해하면서 또 우리 자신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하면서 비관과 낙심에 빠져 있는 우리에게 다시 한번 우리가 얼마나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얼마나 지금 오해하고 있는지 우리를 부끄럽게 여길 수 있는 은혜를 구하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하나님이 엄위하심을 믿는 일에 얼마나 더딘지를 꾸짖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위대하신 분이고 강대하신 분이고 크신 분입니다. 그 어떤 대상과도 비교할 수 없는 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엄위하신 하나님을 믿는 일에 너무너무 더딥니다. 저자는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을 하죠. 우리 가운데 많은 사람은 이러한 꾸지람을 받아야 마땅하다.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서 주권적이시고 만물을 꿰뚫어 보시며 전능하신 분으로 믿는 일에 얼마나 더딘가. 우리는 주님이요 구세주이신 그리스도의 엄위를 얼마나 경시하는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분의 엄위하심을 묵상하는 가운데 이러한 것들을 우리 마음에 새김으로써 우리가 새로운 힘을 지니게 되는 것을 발견할 때까지 여호와를 앙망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칠 과와 팔 과를 살펴보았습니다. 칠 과는 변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이었고 팔 과는 하나님의 엄위하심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의 이야기는 우리의 현실과는 다르다. 그래서 성경의 얘기에서 감동도 받고 은혜도 받지만 성경의 이야기가 우리의 삶에 적용되지 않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현실, 성경의 세계가 오늘날 이 세계와 만날 수 있다. 그것의 연결고리는 바로 변치 않는 하나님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변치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게 될 때에 성경에서 믿음으로 살았던 인물들처럼 오늘 우리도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저자가 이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엄위하심에 대해서도 말했습니다. 현대인들은 하나님의 엄위하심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지 못합니다. 현대인들은 자기를 아는 것, 자기의 과거의 상처나 자기의 삶의 배경이나 뭐 이런 것들을 아는 것에는 굉장히 민감하지만, 그래서 요즘 많이 유행하는 것이 심리학이고 또 기독교 심리학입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의 위엄하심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자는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엄하신지를, 얼마나 엄위하신지를 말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의 엄위하심을 생각함으로 우리 자신에 대한 오해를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엄위하심을 믿는 일에 더딘 것이 아니라 빠른 자들이 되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칠 과의 내용과 팔 과의 내용, 뭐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너무나 귀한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누구보다도 열심 있는 자들, 누구보다도 신실한 자들 되기를 바랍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